구경 좀 하고 있어요.
아, 계란은 조금 먹어봐야 나도 팔자.
네. 옆에 거 똑같은 거예요? 민어.
이건 민어가 아닙니다.
저 큰 생선 이름이 뭐예요? 민어.
이것도 민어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생선선생 미스터S입니다. 오늘은 대천항 수산시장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전 영상에선 구시장을 먼저 살펴봤는데 우려와 달리 호객행위도 거의 없고 횟감 시세도 생각보다 아주 양호했었네요. 다만 횟감 종류가 다양하지 못하다는 점 정도가 아쉬운 부분이었는데 과연 신시장 쪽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사실 지금까지 제가 과도한 호객행위나 잘못된 생선 이름 사용 등으로 문제를 제기했던 건 모두 이쪽 신시장이었거든요. 자, 그럼 바로 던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 쪽에 포스터가 하나 붙어있는 게 보이는데 플레이어의 긴장감을 더해주는 일종의 장치입니다. 바구니 무게 그리고 호객행위에 대한 내용들이 적혀있어요. 역대 전적이 느껴지는 것 같아 식은땀이 흐릅니다. 그럼 저도 정신 바짝 차리고 구경 시작할게요. 가장 먼저 보이는 건 잘생긴 괴도라치입니다. 정말 어찌나 잘생겼는지 순간 거울을 보는 줄 알았습니다. 여름에 마시는 활어횟감이라고 지난번에도 소개드렸었죠. 생긴 건 이래도 자연산 잡어류 중 가장 비싼 축에 듭니다. 서해안에선 아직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편이었는데 이쪽에 와보니 이젠 그렇지도 않게 됐네요. 그리고 이건 서해안에서 더 많은 양이 잡힙니다. 그러니 동해안까지 수출이 가능한 거겠죠. 특히나 여기 대천항 신시장엔 이 전복치가 얼마나 많은지 집집마다 수조에 이 녀석들이 한가득 들어있습니다. 이 근방에서 난 건 여기서 싹 다 긁어오는 듯. 가격은 올랐지만 식감 좋고 맛있는 좀 특별한 회를 찾으시면 이것도 괜찮아요. 그나저나 얘는 많이 졸린가 봅니다. 가성비는 떨어지지만 우선 맛있는 생선으로는 괴도라치를 추천하고요. 그래도 가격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께는 요 녀석을 추천드립니다. 바로 요 꼬랑치라고 써있는 생선이에요. 꼬랑치는 바로 이 길쭉하게 생긴 등가시치란 친구의 별명입니다. 그리고 그 별명은 얘네가 꼬리를 돌돌 말고 있는 습성 탓에 붙은 걸로 추정되고요. 원래 서해안 쪽에선 고랑치란 별명보단 망둥어 종류를 닮은 탓에 황망둥어나 망둥어로 불리는 일이 많았는데요. 이것도 동해안 지역에서 꽤 값비싼 자연산 횟감으로 마케팅이 되면서 고랑치란 유명한 별명이 전국적으로 더 많이 쓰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전복치가 되어버린 괴도라치와 유사한 케이스죠. 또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가격도 많이 올랐습니다.
이런 건 얼마씩 해요? 4만 원?
서해안 지역에선 정말 상잡어 취급되던 생선인데 말이죠. 이 등가시치도 지금이 제철인 생선입니다. 괴도라치와 식감이 비슷한 구석이 있어서 대체재로도 인기가 많아요. 특유의 쫀득쫀득한 식감이 꽤나 재밌거든요. 마지막으로 이런 길쭉한 생선을 고를 때의 팁이라면 길이가 긴 거보단 최대한 몸통이 두꺼운 걸 고르시란 겁니다. 아시잖아요. 원래 길이보단 굵기가 중요. 그리고 이것도 지난 영상에서 설명했던 생선이죠. 쥐노래미입니다. 동서 남해안까지 전국 어디서나 보이는 친숙한 자연산 생선이고요. 역시 지금 맛이 좋은 대표적인 여름 횟감입니다. 휴가철에 추천드리는 생선 중 하나예요. 제가 매년 추천드리는 여름에 맛있는 생선들이 다 나왔네요. 치자 돌림 삼총사라고 해서 여름마다 소개했던 것 같은데
또 여름에 맛있는 어종이라면 단연 치자돌림 삼총사를 빠뜨릴 수 없죠. 바로 전복치, 고랑치, 그리고 돌삼치입니다. 셋 다 여름에 맛이 좋아 휴가철에 드시기 좋아요.
이걸 강원도에선 돌삼치라 부르는데 역시 비싼 값에 팔립니다. 물론 동해산이 큰 것도 많고 맛도 있지만 서해안 것보다 50% 이상은 값이 비싸죠. 그래서 가성비를 봤을 때 서해안이나 남해안 지역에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보면 강원도는 왜 모든 게 다 비싼지.
수조에 좀 특이한 녀석이 보이는데요. 저 얼룩덜룩한 무늬의 생선이요. 얼핏 보면 우럭 같지만 이건 개볼락이라는 다른 생선입니다. 얕은 바다 돌틈에 산다고 돌우럭이라고 많이 불리죠. 이건 지난 여름에 먹었던 1.7kg짜리인데 이 정도면 아마 거의 비공식 국내 최대어일 겁니다. 일반 우럭에 비하면 원체 덩치가 작고 성장 속도가 느린 소형종이거든요. 그리고 보니 이 집은 작년에 왔을 때도 수조에 이 개볼락들이 들어있던 집이네요. 지금 보니 분명히 기억이 납니다. 크기는 작지만 맛이 좋은 생선이에요. 제가 아주 좋아하는 횟감 중 하나죠. 살이 많이 나오진 않지만 육질이 단단하고 단맛도 꽤나 좋은 편입니다. 또 뼈가 굵고 억세서 탕을 끓여도 육수가 아주 시원하게 우러납니다. 양식도 하지 않고 많이 잡히는 것도 아니니 보이면 한번 드셔보실만 할 거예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희끄무레한 생선이 하나 보이는데요. 이건 바로 동갈돗돔입니다. 이건 중국산 수입 양식 생선인데 유통이 많이 되는 종은 아니라서 아마 생소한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원래는 이렇게 채색이 까무잡잡한 갈색빛을 띠지만 이런 아이들이 밝은 조명에 오랫동안 노출되다 보면 얘처럼 밝은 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는 동갈돗돔뿐 아니라 다른 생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간혹 이걸 양식 돗돔이라고 파는 경우가 있는데요.
시장에 유독 많이 보이는 생선이 하나 있었는데요. 대중적인 횟감은 아닌데 이름이 돗돔이랍니다. 이게 돗돔이에요?
아시다시피 돗돔은 전설의 심해어로 잘 알려져 있죠. 그 돗돔과 이 동갈돗돔은 이름만 비슷할 뿐 사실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 아마도 돗돔의 네이밍에 묻어가려는 몹쓸 마케팅이 아닌가 싶어요. 돗돔은 예전에 손질해서 시식한 영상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저 동갈돗돔 말고도 대천항 수산시장엔 다양한 양식어종들이 있습니다. 특히 잘 모르는 분들에겐 다소 생소할 수 있는 수입 생선들이 많은데요. 그중엔 제대로 정리되지 않아 소비자의 혼선을 유발하거나 심한 경우 다른 생선으로 오해해서 바가지를 쓸 여지가 있는 품목들도 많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런 수입어종들의 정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품목은 좀 특이한 광어입니다. 여기에 들어있는데 혹시 보이시나요? 바닥을 잘 보면 색이 밝고 체형이 아주 넓적한 광어가 있는데요. 이건 바로 대문짝 넙치입니다. 시장에선 찰광어라고 불리죠. 해외에선 turbot으로 불리는 유럽 원산의 광어입니다. 유럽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즐겨먹는 대표적인 품종이죠. 현재는 제주도에서 국내 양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징이라면 육질이 굉장히 단단하다는 건데요. 그래서 단단한 식감을 선호하는 분들은 이거 좋아하시더라고요. 보통 단가는 소매가 기준으로 일반 광어보다 키로당 10,000원 정도 높은 편입니다. 제법 선호도도 있는데다가 딱히 눈탱이 맞을 품목은 아니에요. 두 번째 소개할 수입 양식어종은 무전메가리입니다. 표준명보단 거의 대부분 병어돔이란 이름으로 유통되고 있습니다. 이건 중국에서 수입되는 양식어종이고요. 더러 이걸 활병어라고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얘는 전갱이과 생선으로 병어와는 전혀 연관이 없죠. 얼핏 보면 생김새가 넙대대한 병어를 닮았으니 이름에 돔자를 붙여 있어 보이는 유통명을 지은 듯합니다. 과거 우리나라 사람들이 도미하면 고급 생선 인식이 있었잖아요. 이젠 이런 수법은 지겹습니다. 업자분들은 좀 더 분발하세요. 다행히 올해는 이렇게 표준명을 변개한 곳들이 많았습니다.
얘네들은 주로 휴가 시즌과 겹치는 여름철에 많이 유통되는데 중국산인 게 마음에 안 들어서 그렇지 사실 맛은 꽤나 괜찮은 생선입니다. 전갱이과답게 살이 꽤나 기름지고 고소하거든요. 하지만 굳이 추천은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활어를 갓 잡아서 먹으면 살이 너무 질겨요. 그래서 제맛을 느끼기도 어렵습니다. 약간의 숙성이 필요한 어종인 거죠. 현장에서 활어를 바로 떠먹는 휴가지 특성상 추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쨌든 병어를 사칭하긴 해도 크게 눈탱이 맞을 품목까지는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살짝 긴장을 해야 되는 생선들입니다. 세 번째 생선은 바로 대왕자바리입니다. 아주 포스 넘치게 생겼죠? 그럼 이건 왜 주의해야 하냐?
선생님, 요건 이름이 뭐예요? 작은 말 요거. 이건 이름이 뭐예요? 요거.
간혹 이걸 다금바리나 자바리라고 설명하면서 파는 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대왕자바리란 생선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흔히 다금바리라 불리는 자바리는 부가가치가 높은 최고급 어종이죠. 하지만 성장 속도가 몹시 느립니다. 2, 3kg으로 자라는 데만 5년은 걸려요. 이런 단점을 보완하고자 자바리를 대왕바리와 교배합니다. 대왕바리는 200kg이 넘게 자라는 초대형종으로 성장 속도가 아주 빠르거든요. 이렇게 자바리의 맛을 내면 성장 속도는 훨씬 빠른 대왕자바리가 탄생합니다. 다금바리, 즉 자바리는 키로당 가격이 10만원을 넘어가는 최고급 어종이죠. 반면 대왕자바리의 단가는 오리지널의 반에도 못 미치는데 간혹 닮은 생김새와 애매한 명칭을 이용해 비싼 값을 받는 경우가 문제입니다. 아니, 사실 이걸 자바리나 다금바리라고 하는 것부터가 문제죠. 눈처럼 흩뿌려진 이런 작고 흰 반점들이 이 대왕자바리의 특징입니다. 알아두세요. 간혹 이게 정말 양식 자바리인 줄 알고 있는 상인들도 있는데 그게 면죄부가 되지는 않죠. 오히려 판매자로서 자격 미달 사유입니다. 조금 수산물에 관심 있는 일반인들도 알고 있는 걸 모른다? 그건 정말 반성해야 합니다. 여름하면 민어철이죠. 이맘때 복다림 음식으로 민어가 비싼 가격에 팔립니다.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출몰하는 수입산 양식 생선이 있으니 여기 있는 커다란 녀석, 바로 네 번째 생선 남방먹조기예요. 워낙 닮은 탓에 여름엔 활민어로 둔갑해서 팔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옆에 거 똑같은 거예요? 민어. 저 큰 생선 이름이 뭐예요? 민어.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민어는 요즘 아무리 활어 유통이 가능해졌다고는 해도 이렇게 뒤집어져서 숨만 쉬는 게 고작입니다. 저렇게 활발하게 돌아다니는 민어는 산지에서도 정말 보기 어려워요. 즉 민어가 쌩쌩하다면 의심을 좀 해봐야 합니다. 예전엔 이걸 민어라고 팔아도 법적 제재를 받지 않는 허점이 있었지만 작년부턴 국세청 표준품명이 추가되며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즉 이제 이걸 민어로 판매하는 건 명백한 사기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남방먹조기의 특징을 살펴보면 우선 앞서 말했듯이 수조에서 아주 쌩쌩하다는 거고요. 다음은 측선을 따라 박혀있는 은빛 반점들입니다. 이게 반짝반짝 빛나는데 쓸데없이 멋있습니다. 이젠 금방 알아보실 수 있으시겠죠? 그리고 민어를 닮은 어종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남방먹조기 뒤로 보이는 중국산 저가형 양식 생선 홍민어입니다. 민어가 아닌데도 헷갈리게 홍민어라니요. 이름 참 그지가.
흔히 점성어라고 불리는 일이 많으며 꼬리자루 부분의 검은색 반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 점 때문에 업자들은 점탱이라고도 많이 부르죠. 이건 이제 워낙 유명해져서 민어라고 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싸구려 혹은 가짜의 인식이 강하지만 사실 생각보단 괜찮은 횟감입니다. 활어일 때는 잡내 없고 식감이 무척 단단해서 식감으로 회를 드시는 분들은 오히려 좋아하기도 하고요. 살찐 놈들은 숙성을 시키면 기름기가 엄청나게 올라오며 맛이 진해집니다. 어쨌든 그래도 헷갈리지 않게 주의해야 할 생선 중 하나라는 거. 쟤네는 우리나라 바다에서 거의 나지 않는 외래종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주의해야 할 생선이 많으니 혹시라도 엉뚱한 생선을 잘못 구매하는 일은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헷갈리신다고요? 그럼 지금 바로 구독해두시고 꾸준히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게 제 일입니다. 그리고 보니 여기까지 오는 동안 별다른 호객행위랄 게 하나도 없었네요. 되려 편하게 보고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라는 상인들의 반응에 흠칫했습니다.
꼭 사람 얼굴 같이 생겼다.
그쵸?
예.
애기들이 엄청 좋아해요.
<laughs>
혹시 휴가철 호객행위를 자제하기로 내부에서 얘기라도 한 걸까요? 이유야 어쨌든 무척 반가운 일입니다. 덕분에 오늘은 편하게 구경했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또 와요.
네.
저런 상냥한 인사 한마디에도 손님들은 기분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어쨌든 아직도 소개 못한 생선이 꽤나 많으니 나머지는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마무리해야겠네요. 다들 잘 아시는 값비싼 고급 어종 돌돔입니다. 어느 지역 건진 모르겠지만 특이하게 자연산이 많네요. 참고로 돌돔은 여름이 산란기입니다. 지금은 알배기 혹은 홀쭉이가 많을 때죠. 그렇다면 회맛이 떨어지겠지만 줄무늬가 희미한 이런 순놈을 고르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 수조에 바글바글 들어있는 생선들은 바로 말쥐치입니다. 어째 오랜만에 등장한 것 같죠? 자연산은 8월 들어 금어기가 해제됐죠. 이건 양식입니다. 말쥐치는 살의 맛보다는 거의 복어처럼 오독거리는 식감으로 먹기 때문에 연중 꽤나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는 횟감입니다. 살만 포를 뜨면 호불호도 거의 없죠. 이쪽에도 갑오징어는 아직 조금씩 보였고요. 시즌이 끝물이니 지금은 아마 갑오징어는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시세는 구시장보다 이쪽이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 대신 신시장은 품목이 훨씬 다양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러니 양쪽 모두 둘러보고 원하는 품목이 더 저렴한 곳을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조개류는 역시나 이쪽에도 다양하게 많이 판매되고 있고요. 어지간한 건 지난 영상에서 다 소개한 듯하니 오늘은 조개류는 생략하겠습니다. 한국인의 국민횟감 광어는 뭐 없는 게 이상하죠. 산란을 마친 지 얼마 안 된 여름 광어는 그닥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했었죠. 지금은 광어보단 차라리 비슷하게 생긴 가자미들이 더 맛이 좋습니다. 물론 가자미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쪽 서해안에서 보이는 건 대표적인 게 이 돌가자미죠. 돌도다리라고도 많이 부르는데 등에 난 저 단단한 돌기 때문이에요. 지금이 제철로 살밥이 좋을 때입니다. 특히 단단한 식감이 아주 매력적이에요. 근데 가자미 중 피해야 할 종류도 있다는 거. 바로 여기 있는 좀 둥글게 생긴 가자미입니다. 찰가자미요. 살에 수분이 많아서 육질이 무르고 맛이 떨어지는 종입니다. 외모로 기억해두기 어렵다면 이름으로 기억하면 쉬운데요. 이걸 여기선 무려 하이타이라는 도무지 어원을 알 수 없는 방언으로 부르고 있거든요. 그러니 빨래 세제를 연상케 하는 생선을 추천한다면 단호히 거절해주세요.
농어도 추천드리는 횟감입니다. 양식 자연산 할 것 없이 지금은 맛이 좋죠. 옛말에 여름 농어는 쳐다보기만 해도 보약이 된다고 하니 우리 선조들은 맛잘알임이 틀림없어요. 농어 밑으로는 우럭들이 오화열을 맞추고 있습니다. 광어와 같은 이유로 얘네도 지금은 횟감으로 큰 메리트가 없어서 비추박습니다. 핑크핑크한 이 참돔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광어, 우럭, 참돔 같은 메이저 횟감들이 약세라고 했었죠. 알을 낳은 지 얼마 안 되어 아직은 퀄리티가 떨어진다고요. 그래도 드시겠다면 자연산보단 양식이 더 낫습니다. 요 녀석도 양식어종 중 상위권에 속하는 꽤나 고급 횟감이죠. 능성어입니다. 회도탕도 아주 맛있는 생선이에요. 화로회도 좋지만 숙성을 해야 숨은 감칠맛이 제대로 올라오는 녀석입니다. 능성어에게 미안하지만 휴가지에서 화로 횟감으로 이건 추천드리지 않아요. 이 누리끼리한 생선은 뭐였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제주도에서 많이 봤던 생선인 벤자리입니다. 다만 지금 보이는 건 자연산이 아닌 일본산 양식인데요. 자연산 벤자리는 이맘때면 알도 살도 빠져 맛이 없습니다. 다만 기름진 사료 먹여가며 키운 양식의 경우 그래도 맛이 괜찮은 편이죠. 추천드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궁금하면 try 해보실 만합니다. 대천에 올 때마다 항상 눈에 띄는 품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여기 보이는 까치상어라는 친구인데요. 항상 1m 정도는 되는 까치상어가 많이 있더라고요. 예전부터 계속 리뷰 요청이 올라오고 있는 생선인데 아직도 못하고 있네요. 근데 상어 먹방 잘할 관상이 도대체 뭡니까?
저것도 회로 먹는 거예요?
먹는 사람이 있어요. 샤브샤브하고 상어 보면 냄새가 나요, 쟤는.
아.
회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거 샤브나 회로 많이 먹어요.
오, 상어 샤브샤브라니 이건 어떨지 좀 궁금하네요. 하지만 이런 귀여운 친구를 어떻게 잡아먹겠습니까? 전 못해요 그런 거. 아주 작고 귀엽지만 살이 쫀득하고 아주 맛이 담백한 생감입니다. 그냥 사정없이 양념장 발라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수입 갑각류 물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킹크랩은 거의 대부분 브라운이고요. 유통 경로가 멀다 보니 아무래도 갑각류 시세는 저렴하지가 않습니다. 굳이 서해안에서 수입 갑각류를 드실 필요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갑각류를 안 먹으면 병이 나거나 하지 않는 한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저희 집에요. 허구한 날 게타령을 해서 정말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땅 파면 돈 나오는 줄 가정의 평화를 위해 힘쓰시는 대한민국의 모든 가장들 화이팅입니다. 어쨌든 가성비가 떨어지는 수입 갑각류는 비추드려요. 정 키토산이 땡기신다면 차라리 새우구이는 어떨까요? 첫물이라 아직은 시세가 조금 높긴 해도 이 정도면 뭐. 흰다리 새우도 싱싱한 건 탱글탱글한 회맛이 좋죠. 이렇게 악명 높은 대천항 신시장 구경을 마쳤습니다. 시장을 둘러본 느낌을 정리해보면 아직까지도 생선들의 명칭 정리가 안 되는 부분은 개인적으로 정말 아쉽습니다. 아마 지금쯤 많은 관광객들이 시장을 찾을 텐데 부디 이건 꼭 개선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가장 기대했던 호객행위는 생각외로 없어서 아주 흐뭇했네요. 부디 이렇게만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횟감들의 시세는 생각보다 무난해 보입니다. 일부 품목 외엔 비싸다고 할 정도까지는 아니네요. 말했다시피 평균 시세가 좀 더 저렴한 구시장이 인접해 있으니 비교해서 이용해보시면 좋겠네요. 이상입니다. 금방이라도 또 비가 쏟아질 것 같으니 이제 서울로 출발! 하기 전에 요기는 하고 가야겠네요. 보령 시내 냉면집이에요. 낡은 간판에서 포스가 느껴지지 않나요? 냉면집이지만 사실 저는 냉면이 아니라 콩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직접 갈아낸 콩물이 무척이나 진합니다. 면도 중면이 아닌 직접 뽑은 칼국수면인데 입에서 통통 튀는 탄력이 상당합니다. 콩물 농도가 아주 걸쭉한 덕에 흐르지 않고 탱탱한 면발에 착착 감기네요. 어쨌든 꽤나 훌륭한 콩국수를 맛볼 수 있는 집이에요. 오늘은 너무 분량이 길어져서 후딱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